결혼은 하나님이 정해준 배우자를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아닌 사람의 눈이나 생각으로 결혼하는 것은 성경적이지 못합니다. 특히 예수 믿는 성도가 믿지 않는 사람과 연애나 결혼은 신중해야 됩니다. 불신 결혼에 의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부작용을 감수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불신 결혼은 신중해야 된다고 강조를 합니다. 결혼은 양쪽 가문의 영육의 만남이 결정입니다. 거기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보이지 않는 영적인 투쟁이 있다는 것입니다. 고통을 감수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불신 결혼을 하지 말라고 강조하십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켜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미 말씀을 잘 모르고 불신지기를 했다면 이혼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를 전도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나 전도하는 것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때렸든지 못했든지 눈물을 흘리며 전도해야 됩니다. 불신 결혼을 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리스도인과 불신자들과 결혼을 이제 하나님 말씀의 교훈이 되어 아주 놀랄만한 냉대함이 그리스도의 규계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느라고 공언하는 많은 사람들이 무한한 지혜를 가지신 하나님의 권면보다도 그들 자신의 마음의 경향을 따르기로 선택합니다. 이생과 내세에 위하여 두 편의 행복과 안녕이 중대한 관련이 있는 문제에 있어서 이성과 판단과 경건한 마음은 제쳐놓고 맹목적인 충동과 고집스러운 결심과 같은 것이 이를 조종하게 합니다. 다른 일에는 민감하고 양심적인 남녀들이 이 일에는 충고의 귀를 막고 친구들과 친척들 그리고 하나님의 종들의 호소의 탄원의 귀머거리가 됩니다. 경고와 경계의 표현은 주제를 넘는 간섭으로 여겨지고 충고를 할 만한 성실한 친구들은 원수로 취급합니다. 이 모든 것은 사단의 원하는 바입니다. 귀신들이 원하는 거예요. 귀신이 그의 마력으로 사랑의 심령을 읽어내며 사람은 미혹되고 정신에 빠져버립니다. 이성은 욕망의 목에 매인 바지의 고삐를 풉니다. 그리하여 너무 늦게 거기에 쏘은 사람이 불행과 노예의 생활을 깨어나기까지 더욱 거룩하지 못한 정욕이 지배합니다. 그건 상상으로 그린 장면이 아니라 사실들에 대한 이상한 설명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백하게 금지하신 이런 연합을 할 때는 하나님의 윤허를 받을 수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들 주변에 우상을 숭배하는 민족들로 더불어 접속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들과 혼인하지 말지니 내 딸을 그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 딸로 내 며느리를 삼지 말 것이다. 거기 이유가 있습니다. 무한한 지혜를 가지신 하나님께서 그런 연합을 결과를 미래를 보시고 말씀하시기를 그가 내 아들을 유혹하여 그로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이라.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이라고 하셨습니다. 신약성경에도 그리스도인이 경건하지 못한 자로 더불어 결혼하는데 금지하는 이와 비슷한 말씀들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보낸 그의 첫째 편지에서 아내가 그 남편이 살 동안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하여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아래서만 할 것이다 하였고, 다시 그의 둘째 편지에서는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명예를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여 빛과 어둠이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너희 가운데 거하여 두루 행하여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저희 나의 백성이 되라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자녀가 되게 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라 하셨냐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코 금지된 지역에서 모험을 해서는 안 됩니다. 신자와 불신자 사이의 결혼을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변하지 못한 마음의 그 욕망을 따라 하나님께서 제거하시지 않은 결혼을 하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까닭으로 많은 남녀들이 희망이 하나님도 없이 세상을 삽니다. 그들이 고상한 포부는 죽고 그들의 환경은 사실로 사단의 그물에 붙잡히는 정열과 충동으로 지배된 자들을 인생에서 불행한 수확을 거둘 것이요, 그들의 행렬은 영혼을 잃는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진리를 공허하는 자들을 불신자로 더불어 결혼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짓밟힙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총회를 잃고 회개하기에 쓰라린 일을 저지르며 불신자가 훌륭한 덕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남자나 여자가 하나님의 요구에 응하지 않고 그럴 때 큰 구원을 증언하였다는 사실이 그런 결합은 이성적인 것이 될 수 없다면 충분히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 품성은 예수께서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하고 말씀하신 청년과 비슷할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필요한 한 가지입니다. 청년들은 대체로 너무 충동에 의존하며 그들은 너무 쉽게 본심을 드러내지 말 것이며 애인의 매력적인 외관에 너무 휩쓸리며 홀리지 말 것입니다. 이 시대에 계속되어 있는 구원은 하나님보다 영혼의 원수가 훨씬 더 많이 관여하는 기만과 이성의 책략이 되고 있습니다. 상식은 다른 어느 곳에서보다 여기에 필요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이 문제에서 상식을 거의 활용하지 않습니다. 공상과 사랑의 병든 감상주의는 마치 문둥병을 대하듯이 경계되어야 됩니다. 세상에는 도덕적 덕행이 결여된 많은 결혼기의 청년 남녀들이 있으니 그들은 크게 경계를 받아야 합니다. 오늘날 세상 성도들은 종교적인 경험에는 다분히 이 저급한 감상주의가 혼합되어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청년이여, 하나님께서는 그대에게 변화되기를 요구하십니다. 내가 간구하느니 그대의 애정을 고상하게 하라. 그대의 체력과 정신력을 그대의 사신 구주의 생업을 위해 바쳐라. 그대의 생각과 감정을 승화시켜 그대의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라. 사단의 천사들은 밤 시간에 많은 부부를 연애하는 일에 바치는 일들을 계속하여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눈이 뜰 수 있다면 그들의 한 천사가 그들의 하는 말과 행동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건강한 법칙과 정숙은 침해를 받았습니다. 결혼하기 전에 사용 전 얼마의 구원 시간들은 결혼생활 사용하는 것이 더욱 적절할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기간에 나타나는 모든 정성은 결혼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네. 사단은 그가 취급해야 할 바로 그 요소들을 압니다. 그래서 그들의 영혼들을 함정에 빠뜨려 파멸시키고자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의 극악한 지혜를 펴니다. 그는 각 단계들을 주목하고 많은 의견들을 제시하는데 하나님 말씀이 주는 권면보다 오히려 이런 의견들을 흔히 지지를 받습니다. 이 정교하게 짜인 위험한 그물을 젊고 부주의한 자들이 걸려들도록 교묘하게 준비됩니다. 이것이 흔히 빛으로 위장될 수 있는 이것을 희생되는 자들은 많은 슬픔으로 사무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불필요한 고난을 당하지 마세요. 불신결혼도 하나님의 섭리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시면 예수를 잘 믿던 자매가 불신 남자를 만나 결혼할 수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런데 단서가 있습니다. 대상자가 예수를 믿겠다고 호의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인 경우입니다. 아예 예수를 믿지 않겠다고 하면 애당초 불가능합니다. 저는 예수를 믿겠다고 약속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우리 사모는 정말 대단한 예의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한 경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불신 결혼을 하기로 결심한 당사자는 혹독한 시련을 감수해야 됩니다. 제가 몇 년 전에 극동방송에서 불신결혼에 대해 상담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느 자매가 자기가 남자를 사귀었는데 불신자라는 것입니다. 성인대로 들었으니 헤어지기 힘이 들어서 상담을 요청한 것입니다. 상담을 진행하던 목사가 서로 좋아하면 결혼하여 예수를 믿게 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진행을 도는 아나운서가 하는 말이 불신결혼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배우자가 예수를 믿고 정상적인 믿음에서 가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흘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기간 동안 정말로 피눈물이 흐르는 고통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와 같이 불신교를 해서 고통을 당해본 사람만이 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목사님 모르셔서 하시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말이 영혼구원이지 배우자가 영적인 사람으로 바뀐다는 데는 수많은 고통의 세월이 흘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감당하기 힘든 세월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고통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결정했으니 누구에게 이야기하지도 못하고 감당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불신자 즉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했다고 정죄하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대개 교회에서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끼리 결혼을 권장합니다. 나는 예수를 믿은 사람끼리 결혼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고 성경적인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교회가 불신자와 결혼에 대해 민감한 정도를 넘어서 불신앙 내지는 비성경적인 심해까지 주님을 욕되게 하는 짓이나 험한 말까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언행함으로써 이미 불신교를 해버린 당사자들이 설 것이 없게 만들려고 합니다. 이들을 정죄하려고 합니다. 이와 같은 현상은 한번 깊게 생각할 문제입니다. 우리는 한 가지 실수를 가지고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정죄하는 것에 취미인 사람들이 항상 들이대는 성경구절이 바로 고린도후서 6장 14절이다. 고린도후서 6장 14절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 멍에는 결혼이라고 단정하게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의 진정했던 당시의 시대적 배경은 바울이 직접 전파한 말씀 가운데서도 이단들이 출몰할 정도로 혼란이 극한 자리에 있는 시기였습니다. 이런 이들을 주의하라고 그들을 어울려 악에 빠지지 말라는 말로 쓰였습니다. 이 말씀을 결혼이라는 의미로 해석해버리면 고린도후서 6장 14절 나머지의 말씀과는 물론이요, 고린도후서를 통틀어서 문맥이 맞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린도후서 7장 14절 믿지 않는 남편이 아내로 인하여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않는 아내가 남편을 인하여 거룩하게 되나니라고 불신자의 결혼에 대해 구체적으로 명시해둔 구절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 말씀을 아예 모르거니 애써 외면하고 룻, 솔로몬, 호세아 등과 같이 성경에 나온 수많은 위인들이 불신자와 결혼했다는 사실 역시 아예 모르거나 애써 외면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남편이나 아내 쪽이 믿지 않는 사람인데 배우자의 기도와 헌신으로 결국 은총을 받아 늦은 나이에 좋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적지 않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유명인들 가운데 50이 넘은 나이에 열렬한 신앙을 가지게 된 유명 영어 강사 정철입니다. 그 또한 아내의 헌신적인 기도와 노력으로 결국 집안 전체가 불교 집안에서 기독교 집안이 된 롯데 자이언트 프로야구 선수 박정태입니다. 그리고 나는 워낙에 잘 나가던 사람이라 예수라 존재가 인생에서 필요 자체가 없었다라고 말했던 전 코미디언 김정식입니다. 그 코미디언 아들이 벌써 벌어온 돈으로 절을 몇 채 지었던 김정식이 모친입니다. 그들은 각각 김정식 아내의 7년간 새벽기도 덕택에 결국 김정식 목사 안수까지 받고 목사까지 되었습니다. 김정식 목사의 모친은 며느리의 기도로 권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김정식 목사의 모친은 지금도 열정적으로 예수를 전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젊은 내친들로부터 많은 호황과 호응을 받고 있는 시연과 정혜영 후보들도 바로 이러한 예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결혼 당사자 물론 양쪽 다 집안마다 기독교 집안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혼을 끝을 내는 경우 역시 우리는 적지 않게 볼 수가 있습니다. 부부가 아무런 사전 통보 없이 갑자기 교회에 나오지 않는 경우는 거의 다 십중팔구 벽연해지 이혼이라고 보면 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내가 하는 말씀들 불신자와의 결혼을 이러한 이유로 문제가 없다고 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첫번에서 밝혔듯이 불신자 결혼은 결국 권장할 만한 사안은 아닙니다. 그러나 불신자 결혼이라는 이유로 그들을 증오했던 양 이미 불신 결혼한 부부들을 정죄하는 사람들의 태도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애들로 위로보건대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견해를 피력함에 있어서 당사자들의 의견을 존중하는 가운데 생각해 봐야지 결코 자신의 주님의 대리인이다 된양 정죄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그 불신자를 구원의 반열에 세워두고 있을지 혹은 그를 통해 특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나는 불신자와 결혼하여 혹독한 시련을 겪은 것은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혹독한 시련을 통해서 믿음이 더 견고해질 수가 있고요. 불신 가정을 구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할 때 기도해야 할 제목은 방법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미 불신 결혼한 당사자를 무조건 정죄하거나 부담을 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겸손하게 생각해 보도록 하는 것입니다. 물론 자기 합리화나 이왕 그렇게 되었으니 좋게 받으려 하지 않는 하는 식의 나약한 수용은 금물입니다. 왜냐하면 불신결혼을 하면 그만큼 혹독한 시련을 겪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불신결혼을 하려거든 혹독한 시련을 감당할 능력이 있으면 해도 됩니다. 그러나 그 혹독한 시련을, 영적인 시련을 겪지 않으려면 불신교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직 결혼하지 자녀들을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예비한 배우자를 만나게 해달라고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모두 하나님이 예비한 배우자를 만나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새 설교를 끝까지 시청하심을 축복하소서. 특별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심을 축복하소서. 성령 새로 받고 충만받아서 모두 다 자녀들, 본인들, 결혼 상대들 잘 만나가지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모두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